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 하루 되세요. 정동원에 대한 총합뉴스 정동원 채널입니다. 항상 최신 뉴스를 보대하도록 힘껏 노력하겠습니다. 멋진 정동원 오빠가 늘 응원합니다. 최근에 한 신문의 인터뷰를 받은 장민호는 정동원에게 언급하며 눈물이 흘렸습니다. 정동원의 진짜 근황을 드러났습니다. 장민호는 동원이 너무 불쌍해 라고 했습니다. 지난 13일 장민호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는 장민호 동원이와 커플룩 입은 사연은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습니다. 이날 장민호는 영상을 공개하며 동원이와 함께 한 광고 촬영 동원이와 함께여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촬영했네요라는 내용의 글을 덧붙이기도 했다. 이 영상 속에 장민호는 정동원의 의복을 꼼꼼하게 바로잡았던 모습입니다. 둘이 너무 친해 보였습니다. 지난 13일에 뉴에라 프로젝트는 탑6과 계약을 종료한다고 공개한 후에 장민호가 정동원은 같이 활동하지 않았습니다. 장민호는 정동원을 걱정하고 섭섭했습니다. 정동원은 장민호를 삼촌으로 불렸습니다. 탑6의 멤버들이 정동원의 가족의 멤버처럼 여겼습니다. 또한 장민호는 화면 모니터 후 너 되게 착한 척 한다라고 장난스러운 말을 꺼냈다. 이에 정동원은 그럼 여기서 악역을 보여줄까요? 라고 되물으며 주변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이외에도 두 사람은 티격태격하는 모습들, 장민호가 직접 정동원의 옷을 정리해주는 모습 등을 보여주며 여전한 파트너즈 케미를 자랑했다. 세부적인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트로트 가수 장민호와 정동원의 광고 촬영 현장 비하인드 영상이 공개됐다. 지난 13일 장민호의 개인 유튜브 채널에는 장민호 동원이와 커플룩 입은 사연은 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이날 장민호는 영상을 공개하며 동원이와 함께 한 광고 촬영 동원이와 함께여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촬영했네요라는 내용의 글을 덧붙이기도 했다. 공개된 영상 속 장민호와 정동원은 모두 핑크색 슈트를 입고 있다. 또한 두 사람은 콘셉트에 맞는 포즈와 멘트를 완벽하게 소화해내는 모습을 보여줬다. 뿐만 아니라 장민호와 정동원은 삼촌과 조카 케미를 다시 한번 보여줬다. 특히 장민호는 정동원의 모창을 보며 웃음을 숨기지 못했다. 또한 장민호는 화면 모니터 후 너 되게 착한 척 한다라고 장난스러운 말을 꺼냈다. 이에 정동원은 그럼 여기서 악역을 보여줄까요? 라고 되물으며 주변 이들의 웃음을 자아냈다. 이외에도 두 사람은 티격태격하는 모습들, 장민호가 직접 정동원의 옷을 정리해주는 모습 등을 보여주며 여전한 파트너즈 케미를 자랑했다. 여기까지였습니다. 이에 대한 무슨 생각하는지 아래에서 코멘트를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뉴스를 좋아하시면 좋아, 그리고 구독 누리세요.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